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좁고 협소한 그런 귀에서 이뤄지는 아주 절묘하고 우아한 그런 기기묘묘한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이제 귀 쪽에서 완벽하게 이제 고립되어져 있는 흑대마를 볼 수가 있는데요. 백의 포위망이 이제 다소 허술해 보이긴 하지만 이 포위망을 좀 뚫어내기에는 쉽지가 않은 그런 장면이죠. 백의 이제 돌들도 생각보다는 좀 촘촘하게 놓여져 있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자, 그래서 요 대마가 지금 자체로 살기에는 궁도 자체가 좀 많이 협소해 보이는 그런 장면인데, 자, 그런데 이제 흑도 이 오른쪽 우하귀 쪽에 원군이 지금 뭔가를 좀 흑을 도와주려고 약간 좀 수신호를 보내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이쪽에 이제 날일자로 미끄러져 있는 돌이 뭔가 좀 이 흑돌의 원군의 역할을 좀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백의 입장에서는 뭔가 좀 말뚝이 하나 더 박히면 이 대마를 좀 살려내기가 좀 쉽지 않은 흑의 입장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는 이 말뚝이 박히기 전에 그냥 단순하게 끝내기를 하는 것보다는 이 대마를 모조리 살려낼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진행은 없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면 흑이 그런 마술을 부려내면서 이 귀에 있는 흑대마를 멋지게 살려낼 수가 있을까요? 자, 이번 시간도 준비되셨다면 힘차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렸던 대로 역시 이런 곳을 돌파하는 거는 그렇게까지 좋은 발상은 아닙니다. 이게 팻감으로 좀 이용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백이 이제 이런 데를 손을 빼버리고 만약에 이제 진출하려고 하다가 진짜로 막혀버리면은 오히려 이제 독이 되는 그런 역할을 해버리고 말게 되죠. 자, 그래서 지금 이쪽에다가 보리 선수를 하는 행위는 좀 멈춰주는 것이 좋겠죠. 자, 그럼 이제 이쪽 뭔가 좀 궁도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자, 이게 이제 궁도사활에서는 대부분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넓히거나 좁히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모양은 좀 좁히기에는 약간 궁도가 너무 좁아 보이죠. 이런데 좁혔다는 거는 이제 밀었을 때 무조건 맛보기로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거든요. 이렇게 해봤자 여길 찔러가지고 좁히는 거를 반대로 해봤자 어차피 여길 찔러가면 한 집밖에 못 가져가는 그런 장면이에요. 자, 그럼 넓혀가는 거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넓히는 게 쉽냐? 그렇진 않죠. 막아가면 이렇게 해도 치중을 가서 잡히고, 이제 와서 좁혀도 여길 두면은 깨끗하게 아무것도 못 해보고 잡히게 되고 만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있는 원군이 역할을 하려면 약간의 부스럼, 맞아요.
그 부스럼을 노려가면은 뭔가 좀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일단은 여길 두고 봐야 된다는 얘기죠. 자, 백이 이제 만약에 반대로 좁히는 것은 이제 이 귀의 특수성이 걸려버리면 늘었을 때 궁도가 확 늘어납니다. 사궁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살아나게 돼서 백은 일단은 두 눈을 질끈 감고 여기를 젖혀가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 궁도를 넓혔다고 해서 아직까지 이게 사는 궁도가 나온다라는 그런 뜻은 크나큰 착각이죠. 자, 이렇게 했을 때도 이제 재밌는데 바깥쪽에 있는 궁도를 여기를 노려줄 수가 있는데 여기가 이제 좀 요리하는 방법이 좀 재밌습니다. 자, 이것도 이제 백이 기본이 바깥쪽이잖아요. 근데 이제 안쪽이 더 좋을 때가 있어요. 자, 왜 그런가 하면 바깥쪽을 두고 여기를 두면 이게 이제 이걸 끊는 맛이 남다 보니까 최소한 이걸 먹여쳤을 때 그리고 여기를 따내면은 이제 이을 수가 좀 없다는 거죠. 이으면 오히려 흑이 이제 반격으로 전체가 그냥 꼼짝도 못하고 잡혀버리고 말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여길 두고 요 패를 지금 흑이 나름대로 힘차게 만들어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백도 잡으러 가는 방법론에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안쪽에 있는 급소를 둬주는 것이 좀 더 일반적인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좀 달라요. 이렇게 하고 나서 방금 전과 똑같이 해봤자 여기 먹여쳐도 이제 이 돌은 완전히 썩은 돌이 돼서 백이 이제 마음 놓고 버릴 수가 있게 되거든요. 자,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이제 안쪽으로 둬도 아까랑은 좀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여기 돌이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와서 단수를 쳐도 이렇게 두면은 역시 이쪽이 옥집이 되고 만다는 사실이에요. 자, 역시 이게 궁도사활을 논하기에는 좀 흑의 모습이 좀 한 끗 부족해 보이거든요. 648생인데 지금 돌이 딱 6개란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잡혀있다는 거는 알겠는데 백의 단점이 눈에 딱 들어옵니다. 바로 이 두 점에서 나오는 약간 좀 결함 같은 건데요. 자, 이 단점을 흑이 오히려 역공을 가면 어떻게 될까요? 자, 지금 수비하는 거 가지고는 해결이 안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정답이 공격을 해가지고 실마리를 푸는 거밖에 방법이 없다. 이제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냅다 끊고 맙니다. 자, 일단 끊고 말았을 때, 끊어버렸을 때 끊고 보는 거죠. 일단 여기를 두면은 이 두 점이 잡혀가지고는 백이 이제 뭐 해볼 게 없어요. 네, 뭐 아무리 궁도사활이고 뭐고 간에 이 석점이 잡혀버리면 백은 할 게 없어지고 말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백은 이 석점을 살리기 위한 그런 노력으로 여기를 단수 쳐야 되는데, 자, 그대로 여기를 기어 나가면, 자, 일단은 여기 수상전 자체가 어렵네요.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길 밀면은 따라 나가서, 자, 이거는 수상전이 좀 역전된 것 같죠? 막으면은 흑이 석점을 그대로 잡아내면 그만이고, 뭐 이상하게 버텨간다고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좀 있을 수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패라도 만들어서, 자, 이게 뭐 패가 이기고 지고 상관없이 여기를 이제 사는 게 남긴 했는데, 가급적이면 이럴 때도 패를 안 주는 게 좋죠. 자, 이쪽을 먹여치면 패가 안 납니다. 따내고 여기를 막아버리면 흑이 깨끗하게 이 수상전을 이겨낼 수가 있게 돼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제 뭔가 좀, 그쵸. 약간 장문이 듣는 걸로 보이거든요. 도망가봤자 이제 몇 발짝 못 나가니까. 자, 그럼 이제 결국은 다시 궁도사활로 넘어오게 되는데, 아, 이거 쉽지 않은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 꼬랑지만 먹으려던 지금 흑의 계획이 아니었거든요, 애초에. 자, 그리고 이쪽을 두면은 역시 여기를 둬서 꼬랑지만 계속 백이 살짝 떨궈주면 이 자리가 옥집이 되니까 흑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렇다고 이걸 찔러가는 게 득이 있냐? 먹여치는 게 조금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결국은 남는 거는 꼬랑지예요, 꼬랑지. 자, 이 꼬랑지 가지고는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백은 요 돌을 기분 좋게 선물로 내줄 수가 있죠. 요래서 지금 안 되는 게 아닌가 싶은데 두 눈을 크게 뜨고 다시 한번 쳐다보면 맞습니다. 요번에는 여길 하나 찌르면 넘어가겠다는 걸 준비한 거거든요. 그런데 아까와 같이 이쪽을 여기에서 잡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먹여치는 것을 행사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자, 이번에는 어떤 먹여침을 가져가야 되냐면 이 먹여침을 가져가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늘었을 때 백이 이제 여기를 마음 놓고 파오하기에는 백돌이 너무 약해져 있다는 사실. 그래서 백은 이 석점을 제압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야, 멋있게 직사궁을 내고 살릴 수가 있어요. 자, 근데 만약에 이렇게 했다가 조금 손해봐가지고 반집 지면 어떡하죠? 그래서 이런 먹여침을 보류를 해주는 것이 고수다운 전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서 먹여쳐줄 사람은 없잖아요. 괜히 두 집을 내줄 필요가 없죠. 나중에 이걸 두면 한 점을 뜯어낼 수 있는 권리까지 남기 때문에 이런 것이 순식간에 두세 집 손해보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자, 흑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있었네요. 자, 백이 이제 장문이라는 지금 포획 방법을 써서 조금 여유를 줬단 말이에요, 흑한테. 그러니까 이제 느는 게 선수가 돼버렸죠. 자, 지금은 찌르는 게 약간 득입니다. 찌르는 게 한 점을 이제 잡아가는 권리를 남겨놓는 것이 득이 될 때가 많아요. 물론 여기로 보면 좀 손해가 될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백이 이제 어쨌든 흑이 살아났으니까 다른 방법으로 흑돌 두 점을 제압을 해야 되는데요. 맞습니다. 바로 그 방법이 여기를 밀어가는 겁니다. 자, 이게 과연 뭘까요? 도망쳤을 때, 자, 백이 이제 이렇게 그냥 흑이 순순히 도망가는 것을 허용을 한다면, 자, 지금은 백도 이제 장담을 못해요. 흑이 수가 여러 개 있어서 사활로 봤을 때 백도 6개잖아요. 근데 그냥 수상전을 이렇게 버려버리면 자, 과연 누가 이길까요? 지금은 딱 봐도 흑이 좀 앞서 있는 그런 형국이죠. 수가 두 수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백이 지금부터 아무리 수상전을 잘해준다라고 해도 자, 요거를 이겨내기에는 좀 쉽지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둬서 이런 데를 두고 계속해서 먹여치고 요런 데 갖다 붙이면 자, 이겨내기는 좀 어려워 보이는 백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두면 결론적으로는 뭐 요런 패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패가 난다고 해도 상당히 늘어진 패를 백이 받아들여야 되는 그런 현상이 나오게 됩니다. 흑의 입장에서는 무조건 대성공이죠. 단패도 아니고 늘어진 패인데. 자, 그래서 백은 이렇게는 흑을 제압할 수가 없고요. 반대로 두면은 이제는 흑이 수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넘어 탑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견우직녀가 상봉하듯이 이렇게 징검다리를 놔주면서 수를 메꿔도 그대로 이렇게 다 받아주면 자, 마찬가지로 백의 수가 확 줄어 있죠. 만약에 뭐 나는 패라도 해보겠다 이런 식으로 두면 이거는 이제 코웃음을 한번 쳐주면서 대궁소궁이다 라고 선언을 해주면, 아, 대궁소궁은 냉정하게 아니네요. 빅이 날거나 뭐 늘어진 패가 나거나 이런 거네요. 대궁소궁을 내려면은 이렇게 하고, 아, 절묘하게 대궁소궁은 잘 안 나네요. 패 같은 게 좀 남겨져 있긴 한데 무지하게 늘어져 있으니까 이것도 뭐 되는 패가 아니죠. 백이 잡혔다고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다시 한번 좀 백이 심혈을 가다듬고 장문을 치면 어떻게 될까요? 자, 근데 이건 여기 한번 찌르고 요렇게 한번 찌르면 백이 귀가 빨개져야 됩니다. 넘어 타려고 했더니 단수 한 방 먹여칠 필요도 없어요. 단수 두 방 딱 먹여치면은 그대로 돌려차기 촉촉수에 걸려버리는 백의 모습이고, 자, 그렇다고 여길 잇자니 그대로 수를 조여가면 이제는 오히려 백돌이 잡혀버리고 말게 됩니다. 자, 이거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없는 흑의 입장인데, 자, 맞습니다. 백이 잡으러 가는 과정 자체가 여기서는 자꾸 어설프게 장문을 때릴 게 아니라 빈축으로 잡아가는 것이 가장 현명한, 네, 그런 방법입니다. 이렇게 되면 흑돌이 이제 꼼짝도 못하고 잡히게 되거든요. 자, 근데 이제 좀 달라진 게 약간 보이긴 하죠. 맞아요. 지금 달라진 거는 요걸 늘면은 요돌이 썩어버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아무리 잘 먹어봤자 이제는 한 집이 안 나요. 그런데 그 타이밍을 살짝 앞당겨 주는 것이 있죠. 지금은 무시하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예요. 그대로 내 집이 나는 흑의 모습이라서 백은 일단은 이걸 잡으러 가려면 따내고 봐야 돼요. 뭐 이런 거 뒀다가 패한다고 했다 돌려차기 당하면 백이 이제 완전히 새되는 거거든요, 이거는. 자, 그래서 이제 새가 되지 않으려면 이걸 따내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흑이 이제 준비하고 있는 묘수를 터뜨릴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묘수는 바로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자, 왜냐면 그냥 순순히 받았을 때는 두 집이 어렵지 않게 나는 그런 모양으로 결론이 나게 되고요. 자, 백은 그래서 이 패를 해야 되는데 그때 단수를 치면 여기 집이 일단 확보가 되어 있죠. 자, 백도 잡고 흑도 따내고 백도 잡으면 결과적으로는 그래도 야, 패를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백이 그 전에 손을 빼면 2단패이긴 한데 어쨌든 흑이 따내는 과정에서 백도 약간 데미지를 입는 2단패가 남겨져 있기 때문에 흑의 입장에선 단패 비스무리한 그런 2단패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두는 것도 가능해요. 내가 현명한 자라면 집으로 더 이득을 볼 수 있는 귀한 그런 기회까지도 오게 됩니다. 자, 백이 이제 좁히는 거는, 밖에서 좁히는 거는 막았을 때 요래 두는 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두 점이 독버섯이 처리가 돼가지고 흑이 돌은 엄청 많이 따내는데 옥집이거든요. 자, 그래서 요럴 때 이제 잘 들여다봐야죠. 어떻게 하면 안형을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지금은 그대로 막아가는 거죠. 단수 치면은 그냥 여기만 둬도 두 집이 나고, 요렇게 두면은 따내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두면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이게 더 좋은 변화가 나오게 되겠죠. 왜냐면 따내면 바로 이제 살아가는 거고, 이 패는 백도 부담이 있죠. 그 와중에 이제 백이 여기를 따낸다고 하더라도 됐다내도 지금 흑이 손을 빼도 아직도 그때부터 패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따낼 수 있지만 어쨌든 아직도 패입니다. 자, 그래서 흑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그런 좋은 결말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자, 이게 어떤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될까요? 다시 한번 보면 이렇게 먹여치고 나서 요래되면 이걸 두고 따내면 이러면은 백이 아무런 부담이 없는 패였잖아요. 그쵸? 자, 이게 되게 절묘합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이걸 두면 그렇죠. 백이 이제 젖혀갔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겨난 거예요. 이거는 백이 실패가 됐죠. 그러니까 패여도 다 똑같은 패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바로 선치중을 가주는 것이 백도 가장 좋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자, 여전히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은 흑이 아직까지 두 집이 없고, 이렇게 하는 것은 방금 전에 보셨듯이 자, 이제 백이 똑같이 부담이 없는 패이긴 한데 흑이 집으로 약간 이득을 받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것도 안 된다라고 하면은 흑이 먹여치는 게 있는데 거진 비스무리합니다. 이렇게 따내가지고 결국은 백이 부담 없는 패를 즐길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뭐 본전 뽑았죠. 자, 근데 문제는 패를 냈는데 그 과정에서 손실을 많이 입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왠지 모르게 좀 패로 지금부터 빠방을 하고 이렇게 살렸다고 쳐도 왠지 두 방 연타를 당하면 좀 많이 아쉬운 느낌? 네, 그래도 좀 득은 득이겠지만. 자, 맞습니다. 그래서 흑이 그냥 살릴 수 있으면 제일 좋은 거예요. 자, 근데 그게 가능하냔 말이죠.
가능합니다. 다소 좀 천재적인 그런 맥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일단은 빈축을 기어 나오는 거는 행해져야 되는 그런 행위예요. 지금은 그래야만 약간 촉촉주 비슷한 거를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때가 좀 천재적인 발상이 필요합니다. 먹여쳐가는 것이 아니고요. 지금은 여기를 제끼는 말도 안 되는 묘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평소에 등장을 안 하잖아요. 물어보는 거예요. 넉 점 잡을래 말래. 잡으면 요 타이밍에 딱 들어가면은, 야, 지금 백이 이거를 제압을 못합니다. 이렇게 됐다니까. 백이 넉 점을 잡도록 강요를 하고, 자, 이때 조심해야죠. 여기를 둘 필요가, 여기를 둬도 되는데, 뭐 이렇게 하면은 집으로 이제 좀 손해를 보잖아요. 이렇게 패를 진다고 보면. 그러니까 당연히 이쪽을 따내면 되죠. 밀면은 맞고 나중에 이렇게 될 거니까 예쁘게 아름답게 직사궁을 내면서 이 흑대마를 살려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진짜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이제 백의 최선의 응수는 뭐냐? 어쩔 수 없습니다. 여기를 둬서 집으로 최대한 이득을 보는 겁니다. 자, 근데 애초에 흑의 목적이 뭐였죠? 흑은 얘만 선수하겠다는 얘기였어요. 자, 손 빼면은 백이 잡히니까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백은 이제 이 5점을 먹고 만족을 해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딱 막아주면 알토란이 직사궁을 내고 이 흑대마를 살려줄 수가 있게 됩니다. 정말 절묘하죠. 자, 백이 이제 빈축을 거부하는 수가 있을까요? 뭐 이런 거. 자, 근데 이거는 흑을 잡아야 되잖아요. 단수 치면은 이어가지고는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네, 이렇게 하면은 붙였을 때 그냥 이쪽을 따내도 백이 자체로 잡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말이 안 되는, 네, 그런 진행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패를 버틴다? 근데 이것도 여기를 두면 나름대로 패는 패인가요? <laughs> 이거 패라고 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이거는 뭐 좀 무시를 해도 되겠죠. 네, 이 정도 패는 거의 백이 천지대패 수준에다가 첫 번째로는 빠방을 해버리면은 곤란하고, 두 번째로는 따냈을 때 자체 패감도 좀 많아서 이렇게 자체 패감을 쓸 수도 있고, 백이 이제 잡히는 건 시간 문제거든요. 엄밀히 말하면 패는 패예요. 이걸 두면 이쪽을 단수 치는 게 있어서 이렇게 쳐주면 그래도 여기를 이제 잡아낼 수가 있는데, 이쪽을 치는 게 있어가지고 잘못 봤네요. 따내면은 진짜 비상시에는 이렇게만 해도 패는 아니네요, 이것도. <laughs> 네. 근데 흑이 이렇게 해줄 필요도 없죠. 이런 패는. 가급적이면 이런 패는 이겨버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그래서 백이 빈축을 거부할 수 있는 방법은 전혀 없다. 그래서 여기를 막았어야 되는데, 요때 이 젖히는 콤비네이션이 정말 눈 튀어나올 만한 그런 묘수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처음으로 돌아가 봐서 정말 뭐 이거는 648생 빼박이라는 느낌이 딱 있는 그런 장면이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이 원군의 지원을 잘 살린다면, 자, 이렇게 끊어서 요거를 제가 설명 안 드리긴 했는데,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상황에 따라서는 굉장히 유력한 수가 됩니다. 자, 근데 지금은 단수 한번 치고 독사가를 내뱉겠다는 얘기거든요. 요걸 한번 나가면 막아갈 수는 없잖아요. 따내고 되따낼 때 여기를 끊어가는 게 있으니까 백이 잡힐 수밖에 없죠, 이거는. 자, 그래서 지금 백이 여기를 늘어갈 수밖에 없는데, 자, 1차로 나는 좀 무섭다. 나는 수읽기가 잘 안 돼요. 그러면은 늘어가는 겁니다. 자, 일단 여기는 뒤로 단수 치는 수가 남겨져 있기 때문에 백을 쉽게 제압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이제 손실이 있죠. 여길 이으면 석점이 잡히잖아요. 뭐 이것도 이제 나름대로 성과이긴 한데 나는 수읽기가 완벽하다. 그러신 분들은 이제 여기까지 나가서 이제는 늦춰받기가 좀 그래요. 네, 이걸 따내는 게 선수이다 보니까 오히려 백돌 전체가 잡히겠죠. 그러니까 백은 유일하게 여기를 막아야 되는데 그때 따내고 나서 여기를 뒀을 때 뭔가 좀 걸려든 듯한 느낌이 들지만 여기를 한번 싹 늘어주면 마찬가지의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백이 보강을 가면 그때 여기를 살려주면은 이쪽 넉점을 포기할 이유가 없죠. 백이 욕심을 부린다면 그때 단수를 쳐서, 자, 지금 이 두 점만 촉촉수로 낚아채면 백이 아무리 난리부르스를 쳐도 이쪽에 집이 확보가 되어 있죠. 자, 그래서 백은 여기를 결국은 이 두 점을 포기하는 게 아니라면은 애초에 여길 연결을 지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직사궁을 만드는 데는 하나도 어려움이 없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역시 시련이 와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노력을 하다 보면 기회는 온다, 이런 것을 배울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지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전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